보건직 공무원 합격은 전공에 강한 대방열림. 많은 합격생과 합격수기들로 증명합니다. 필기 고득점부터 면접까지 대방열림에서 제대로 준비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보건행정은 저한테는 아픈 손가락 같은 자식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아주 번듯하고 잘생기고 깔끔한데 많은 사람들이 보건행정하면 어렵다, 추하다, 보기 싫다, 말도 안 되는 부정적인 단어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건행정 조금 공부하신 분 아시겠지만 진짜 깔끔한 게 문제를 절대로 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절대로 장난하지 않는다는 거죠. 있는 그대로 문제를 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고 느끼는 거는 여러분들이 시간적 투자를 안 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조금만 시간적 투자를 하면 나중에는 효자 과목으로 다가서는 게 보건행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그동안에 기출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데 그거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저랑 공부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할 건지 사용 설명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이것도 역시 공개된 문제만 4개년을 좀 갖고 왔어요. 그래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가장 많이 나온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이거의 추세는 어떤지, 이 두 가지에 좀 신경을 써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많이 나온 부분은 요거. 자, 보건행정 조직입니다. 물론 여기 조직 안에는 인사 쪽도 들어가요. 그래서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나왔구나라고 보는데, 처음에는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20문제 중에서 8문제나 나왔거든요. 그러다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줄어들어도 그래도 많아요. 5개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걸 누가 가져갔는지 되게 궁금할 거예요. 일단 조직 이쪽이 좀 많이 나왔구나. 누가 가져갔냐면 그 바로 위에 거를 보세요. 이게 평균 3개 정도 되는데, 이론적 기초요. 그러니까 이론적 기초에는 뭐 보건행정의 개념이라든지 또는 뭐 역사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이론도 들어가요. 건강신념 모형, 건강증진 모형, 이런 이론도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하나였다가 점점 갈수록 많아져서 5개까지 나왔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 조직 거를 기초가 가져갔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보건행정은 기본만 충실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나온 게 거의 2개씩 나왔습니다. 보건행정 체계하고 사회보장제도. 그런데 요 두 개를 같은 레벨이라고 친다면 얘네 두 개를 묶으면 5개예요. 결국 얘네들도 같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건의료 체계 또는 사회보장제도도 우리 할 때 같이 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거 같이 묶으면 위에 거랑 만만치 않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경제 부분이요. 자, 경제 부분이 여러분들이 되게 싫어하는 예산 쪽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경제를 딱 묶으니까 이거 보세요. 두 문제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되게 세 개 정도였다가 중간에 안 나오다가 다시 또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제 부분은 조금 까탈스럽게 여러분들한테 접근할 겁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가 아니라 좀 숨어있는 문제들이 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예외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쪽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시간적 투자를 하겠습니다. 좀 천천히 하고 그다음에 완벽하게 외울 수 있게끔 좀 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뭐 1.2개에서 기획과 정책, 보건사업론. 그래서 보건사업론 하면은 이제 공중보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이 1.1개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은 여기 있는 내용을 제가 이제 가로 안에 집어넣는 거는 여기 있는 내용 중에 법에 관련된 걸 2로 이렇게 가로 안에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법 내용이 끊임없이 나와요. 법 내용이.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지 모르겠지만 보건행정 안에 법 얘기가 한 세 문제 정도는 기본으로 나온다라고 표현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거의 두 문제, 여기 네 문제였습니다. 위에서 두 문제가 있고 그냥 두 문제가 있고, 그래서 네 문제고, 그 다음에 2021년도에는 세 문제 정도가 법 얘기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하다가 계속해서 법 얘기를 좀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럼 각각에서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볼게요. 자, 맨 처음에 이론적 기초에 보시면 이제 공중보건의 의미가 나와요. 아니, 보건행정인데 웬 공중보건의 의미? 네, 거기서부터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따가 공중보건의 개념부터 들어갈 건데, 공중보건의 의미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보건행정의 특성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보건행정의 특성, 또 보건행정의 개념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개념 기본적인 것들을 묻는 질문들이 좀 많이 나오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국의 역사, 그래서 예전에 역사가 하나만 알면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했는데 이제는 보기 안에 네 개를 다 역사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모든 역사를 다 알아야 풀 수 있게끔 하는 이제 한국의 역사가 이제 슬슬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유명한 사람 누구세요? 앤더슨, 워낙 유명하신 분, 굴릭, 그죠? 그리고 캐슬콥, 앤더슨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이름은 워낙 유명하니까 이런 분들은 좀 기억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건강신념 모형 나왔었었죠. 그럼 건강신념 모형 하면 항상 건강 증진 모형도 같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이거 말고도 모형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형에 대해서도 좀 깊게 들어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건행정 조직이요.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조직. 조직에는 대부분 조직의 원리 쪽이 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직의 원리 좀 있는 거고요. 조직의 원리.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뭐 조직의 원리도 있습니다. 조직의 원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실적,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인사 쪽이죠. 실적주의, 엽관주의 뭐 이런 거, 이거는 인사 쪽인데 대부분 인사보다는 조직 쪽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직의 종류에서도 보시면 라인 스텝 조직, 매트릭스 조직, OJT, 그 다음에 어디 갔어? 맥그리거 XY 조직 이런 것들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비공식 조직 이런 것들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조직의 종류에 대해서는 완벽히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헐츠버그의 투여 이론도 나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호손 실험, 이것도 우리 오늘 배울 겁니다. 아, 오늘 못 배우겠구나. 오늘 진도가. 호손 실험. 그 다음에 계층제 쪽에 포커스를 둬서 계층제 역기능이 두 번씩이나 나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은근히 리더십이 좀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변혁적 리더십, 리더십 한 두 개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예전엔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요새는 조금 그렇다고 아예 끊어진 건 아니고 두 개 정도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또 특징적인 거는 보건복지부 쪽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 소속 기관, 보건복지부 소관 기금 이런 것들. 그래서 보건복지부는 뭐 좀 까탈스럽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공부는 하긴 해야 돼. 보건복지부 쪽이 좀 나오니까. 그 다음에 보건소 소속 조직. 그래서 보건소는 뭐 당연히 우리가 근무할 곳이니까 보건소에 대해서 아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보건의료인 이런 것도 나오고 보건소의 기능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이제 레빈의 조직 변화. 그래서 조직이 변화되는데 그 순서가 있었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책에 있긴 있었었는데 제가 할 때도 슬쩍슬쩍 지나갔던 것인데 이게 이제 시험 문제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소홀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드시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보건행정 조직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나왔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자, 보건의료 체계입니다. 자, 보건의료 체계에서는 제일 많이 나온 게 보건의료 서비스의 사회경제적 특성. 이게 좀 많이 나오죠. 사회경제적 특성, 사회경제적 특성 이런 게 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이 NHS, NHI. 그렇죠? 요게 국민보건서비스, 이게 NHS죠. 그래서 NHS, NHI는 완벽하게 구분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도 유명하신 분이 나오는데 그분이 롬머죠. 롬머의 자유기업형. 그러니까 롬머의 분류, 요게 좀 시험 문제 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의료비는 당연히 나옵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총액계약제, 뭐 이거 말고도 행위별 수가제, 뭐 이런 것들 좀 나오는데, 뭐 행위별 수가제는 기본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총액계약제가 좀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좀 나옵니다. 보건의료 자원, 보건의료 자원이 4개인 것도 아시지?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기본으로 나오는구나. 딱 보면 다 아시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적 투자를 하면 다 아시는 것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근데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사회보장제도는 우리 책에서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 이게 보면은 문제가 별로 안 나왔네요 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다 알아야 풀 수 있는 것들이 꽤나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전체적으로 물어보는 것들이 좀 많아서. 자, 일단 보시면 베버리지의 사회보장제도. 이게 이제 베버리지가 사회보장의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베버리지의 원칙, 베버리지의 사회보장제도가 좀 나오는 거고, 우리나라 의료보장제도 여기 좀 나옵니다. 여기에는 우리나라 건강보험, 사회보험, 공공부조 다 우리나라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메디케어 나오는 거고, 심평원도 당연히 우리나라 거죠. 그래서 대부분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를 물어보는 질문도 꽤나 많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번에 아침에 보니까 우리나라 그 보험료, 지금 지역가입자들이 내는 보험료가 되게 많은데 이거 다 뜯어 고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지역가입자 보험료는 뭐 소득과 재산 갖고 했는데 재산을 없애고 소득만 갖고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많이 뜯어 고칠 것 같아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기획과 정책이요. 자, 기획과 정책은 이걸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해요. 근데 어려워할 수밖에 없는 게 말이 좀 딱딱합니다. 그리고 단어가 좀 낯설기 때문에 이걸 좀 어려워하는데 여기서도 문제는 아까 한 1.7개 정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공부를 하셔야 되긴 하는데 일단 모형 얘기가 나올 거예요. 혼합 모형, 합리 모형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그 다음에 도납에 대한 질평가도는 워낙 유명하니까 이거는 머릿속에 반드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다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분배 정책, 재분배 정책 이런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비용 편익 분석 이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딱 제목을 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라고 딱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보건기획 수립상의 제약 요인, 요걸 잘 까탈스러워하죠. 이건 보건계획 수립상의 제약 요인도 있고 집행상의 제약 요인도 있고, 이것을 외우는 게 굉장히 많은데 요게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제 내신 교수님들도 아, 문제 낼 게 없어. 근데 조금 어렵게 해야 돼. 굉장히 만만한 게 요거죠. 그래서 기획상, 뭐 수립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쪽 부분은 능력이 되는데 자꾸 외우셔야 돼요. 그렇죠? 내가 시험 볼 때 나오면 나한테는 100%니까. 그래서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다음에 이제 경제 쪽이요. 경제 쪽에서 당연히 예산이 나옵니다. 예산. 그래서 자, 예산, 준예산, 그리고 예산 불성립 시 예산의 종류. 거기 안에 준예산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정식적인 게 문제가 안 나오고 뭐 불성립이 됐을 때 또 예외되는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산 쪽에서는 원래 배우는 거 말고 그다음에 뒤에 조금 까탈스러운 거, 예외되는 거, 불성립 이런 식으로 좀 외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의료비 증가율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가격 탄력성 계산하는 거 나왔었습니다. 가격 탄력성 그 계산하는 거 나왔었고, 기금에 대해서 특히 보건복지부 소속 기금을 물어보는 질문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경제 쪽은 약간 숨어있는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폭넓은 공부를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시면 되고요.
자, 보건사업론, 요게 이제 우리 공중보건 얘기입니다. 자, 공중보건 하면은 1차 보건의료 거기에 더 맞붙여서 건강증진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1차 보건의료의 4개 A, 그거와 맞물려서 건강증진, 캐나다의 오타와 회의 이런 것들이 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우선순위 브라이언트 기억하실 겁니다. 우선순위 잡는 거. 그 다음에 노인보건관리, 이거는 그냥 상식처럼 풀 수 있는 거예요. 다음 주 노인보건관리 특정이 아닌 것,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거는 상식선에서 풀 수 있는 거고, 법정감염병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국민건강증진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건강증진 사업, 보건소에서 하고 있는 사업. 그래서 제가 이거는 보건소의 기능이 아니라 보건소에서 하는 건강증진 사업이다, 법에 있는 내용이다라고 무지무지 얘기를 했었고, 이게 그대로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 놀랬던 거는 이거를 보신 분이 그게 법 얘기였어요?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있잖아요. 책이 있잖아요. 했더니 책 얘기 있네요? 깜짝 놀란, 그거 보고 제가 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렇게 주장했는데도 이걸 뒤늦게 하신데 좀 속이 상하긴 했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법 얘기. 아까 말한 대로 법, 물론 아까랑 좀 이렇게 그 공통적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 이쪽 법이 나왔습니다. 농수법 나왔고, 의료법 나왔고, 그다음에 감염병 예방법 나왔고, 의료법은 당연히 많이 나옵니다. 의료법 이렇게 나왔고, 지역보건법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국민건강증진법, 국민건강보험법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정도에서 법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물론 특징적으로 다른 법이 나오기도 하지만 대부분 요 법에서 벗어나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커리큘럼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자, 우리 9월, 그 다음에 10월, 11월 3개월 동안 이론 완성할 거고, 이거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건 아실 거고요. 그리고 1월부터 2월까지 8주간은 우리 기출문제 분석, 그리고 여기에 단원별 문제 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얘기하는데 기출문제가 가장 쉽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론을 배우면서 굉장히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가장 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어려운 건 뭔데요? 모의고사예요. 모의고사는 제가 문제를 좀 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멘붕 상태에 빠지는 게 모의고사. 그래서 예전에 어떤 분은 모의고사 갑자기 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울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자기 너무 약 올르되는 거예요. 제가 많이 알고 있었는데 모의고사 보니까 너무 점수가 한 번이 없어서 약이 오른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죄송했는데, 그다음에 제가 조금 문제를 쉽게 내긴 하지만 그래도 어렵습니다. 모의고사 있고, 그 다음에 4월부터 5월 사이에는 이제 동형 모의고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때는 굉장히 단단해지거든요, 여러분 실력이. 그래서 이제 거꾸로 스터디 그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질문하시고 제가 거꾸로 질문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 소원이 항상 주고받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특히 보건행정에서는 주고받으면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신날 때가 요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저를 충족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업 방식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제 수업을 하기 전에 요 단원에서 어떤 걸 할 거다라고 크게 칠판에 제가 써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숲을 본다라고 해서 전체적인 프레임을 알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때는 역시 제 강의를 한두 번 들은, 그러니까 한 번 들은 사람도 있죠, 여러 번 들은 사람도 있어서 그 여러 번 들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게 숲보기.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낯이 익은 얼굴들이 꽤나 많이 있으니까 이때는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셔야 돼. 그래서 쭉 한번 써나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무 보기. 그래서 이때는 책을 보고 줄을 칠 겁니다. 그래서 그럼 처음 오신 분은 어떻게 숲보기 할 때 그냥 쳐다보시면 돼. 아, 저런 걸 외워야 되는구나. 그냥 심리적인 압박만 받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 보기는 줄을 열심히 치시고 아까 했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결국 한 번 내용을 반복하고 요게 두 번 내용을 반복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끝나고 나면 제가 60분하고 10분 쉬는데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세 번 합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 시간 한 10분 정도 남아서 배운 것을 상기시키기. 책을 몽땅 다 덮고 제가 물어보는 거죠. 오늘 뭐 뭐 배웠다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주셔야 돼. 결국 하루 수업에 똑같은 내용을 세 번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오실 때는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해갖고 오셔야 되겠지. 오시면 쪽지 시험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쪽지 시험 엄청 쉽습니다. 그래서 쪽지 시험은 그냥 기본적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보면서 그래도 분명히 내가 나한테 있는 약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문장을 잘 못 읽는다거나 또는 옳은 건데 틀린 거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성격을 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약점 알기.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반복하니까 네 번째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수업이 다 끝났어. 그러면 제가 애프터 서비스 차원으로 mailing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보내는데 10문제씩 해서 30회를 보냅니다. 그 문제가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쉬운 문제예요. 근데 절대로 정답을 가르쳐 드리진 않는 거고요. 여러분한테 문제를 보내드리면 여러분이 답 메일로 1번 몇 번입니다. 2번 몇 번입니다. 그럼 제가 보고 몇 번 틀렸습니다. 몇 번 틀렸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가끔가다 그러신 분이 있어요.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심리적으로 좀 속상한 일도 있을 거야. 그럼 거기다 딱 써요. 오늘은 비가 오는데 마음도 울적합니다. 막 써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걸 다 댓글로 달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냥 마음만 울적하고 그냥 답은 몇 번 틀렸습니다. 그렇게 싹 보내요. 그랬더니 혹시 본인 저보고 제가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제가 합니다. 분명히 제가 하는데 일일이 달아드릴 수 없어서 그러고 그냥 제가 가끔가다 점만 몇 개 띵띵띵 찍어요. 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30회 일주일에 한 번씩입니다. 어떤 분은 좀 빨리 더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는데 죄송하지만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서 요거는 아까 계속 답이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해서 세 번 틀렸으면 나머지 하나 남은 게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답을 알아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제가 맨날 그래요. 미리 외워라, 미리 외워라. 여러분들은 시험 보기 바로 전에 외우는데 미리 외우라는 거죠. 그럼 혹시 까먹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기 위해서 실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두 개 집어넣습니다. 가로넣기하고 QR코드. 그래서 그 가로넣기가 어디 있냐면 잠깐만 볼게요.
책이 86쪽에 있어요. 86쪽에 파이널 테스트라고 해서 여기는 가로놓기가 있는데 이 가로놓기의 단어를 정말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특히 보건행정 같은 경우는 단어가 낯선 단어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단어장을 하나 만들으라는 거야. 낯선 단어장을 하나 만들어서 이왕 만드는 김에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럼 그 단어를 얼른 기역에다가 딱 써서 그다음에 내가 이해한 용어로 쓰셔야 돼. 내가 이해한 용어로 써. 책에 있는 용어로 쓰지 말고. 그리고 만약에 그것도 쓰기 싫어. 그러면 책에 몇 쪽에 있다는 것만 표시를 해주세요. 그렇죠? 왜냐면 공부하시다 보면 이 단어 어디서 듣긴 들었는데 생각이 안 나. 그래서 이걸 책을 찾다 보면 하루 종일 책을 찾다가 그냥 결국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공부해봐서 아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기억해놓고 책에 그러니까 단어를 쓰고 몇 쪽에 있다 이런 것만 쓰시면 공부하다 이 단어 있으면 빨리 가서 보면 아, 이 내용이었구나를 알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 보건행정은 단어의 가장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어를 누가 많이 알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어, 요게 이제 가로놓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거를 사진을 찍어서 그 다음에 길거리 다니면서 한번 훑어보고, 그래서 말 그대로 생활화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암기의 생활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QR코드도 여기 있을 겁니다. 어디에 있냐면 17쪽에 있어요. 17쪽. 17쪽에 보시면 거기에 지역사회 개념 옆에 QR코드가 있을 겁니다. 이것도 핸드폰으로 찍으시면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로 들어올 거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설거지하면서 이것도 유튜브 틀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활용을 좀 많이 한다. 근데 도움이 좀 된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몇 번을 반복해요. 5번, 6번. 적어도 6번을 반복한다는 거죠. 예, 이러다 보면 당연히 외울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맨날 암기의 생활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이 생겼어. 그럼 질문하는 거. 자, 진통카페 있습니다. 진통카페에 가시면 여기 김희영의 전공 해결 있는 거고요. 여기 질문 올리시면 계속 저한테 알람이 뜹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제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만약에 답변이 좀 늦으면 아, 이 사람이 지금 찾고 있구나, 헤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헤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만 참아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